방금 소개받은 한기홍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맡은 그런 내용은 같은 뭐 종북 세력이 어떻게 활동하는지 뭐 이런 부분들을 먼저 알아야지만이 대처 방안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고요. 제가 여기 발표문을 쓴 것은 작년 사실 가을에 코리아 정책연구원에서 대처 방안까지 포함한 장문의 그 글을 썼었는데, 뭐 이번에 이제 짧게 또 시간 제약 때문에 이제 요약하고 또 최근 정보를 좀 업데이트해서 좀 정리했습니다만은, 일단 저는 그 올 초엔가도 그 소위 종북세, 예, 그래서 올 초에도 뭐 그 새누리당 하태경 의원하고 몇 분들 이렇게 종북 개념 갖고 논란이 인터넷상에서 있었는데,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종북 개념을 상당히 엄격하게 저기 적용해야 한다 이런 입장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개념이 좀 정확하지 않으면은 그 여러 혼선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뭐 그 자세한 내용은 발표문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북한 체제가 굉장히 혼란스러워져 가지고 어쨌든 뭐 그 사람들 내부에 뭐 내전이 생겨서 우리한테 피해를 주니까 나도 북한을 좀 타치하지 말고 뭐 잘 보내보자 이런 견해라든가, 또는 뭐 일부 젊은이 몰지각한 애들이 이제 뭐 야 북한이 핵무기도 개발해서 미국한테 맞짱 뜬다, 그거 좀 괜찮은 거 아니야 이런 사람들이라든가, 이거는 뭐 사실 그냥 생각의 자유고 제가 거기에 동의하지 않지만은 뭐 그거를 다 종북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마지막인데, 그러니까 저는 동의하지 않지만은 과거 진보 정권 이른바 김대중 노무현 정부에서 어쨌든 분단 관리 정책을 통해서 뭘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그 포용 정책을 취한 것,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기업 중에도 현대 아산이나 뭐 평화자동차처럼 북한하고 얽혀 있는 사람들, 뭐 이런 부분들은 저는 뭐 엄격하게 말하면 좀 종북 세력에선 제외시켜야 되지 않느냐, 이게 이제 제 개인 견해고요. 왜냐하면은 그 종북 세력이라는 건 어차피 그 제가 이제 거기 개념을 했지만은 첫 번째 북한 체제에 맹종하여 대한민국 정부를 전복하고 북한 주도의 통일을 꿈꾼다. 두 번째는 그 이것을 그냥 가만히 머릿속에 생각하는 것은 사실 범죄로 드러나지 않을 경우에 처벌받지 않는데, 이것을 위해서 의식적 조직적인 활동을 전개한다. 이, 이제 이렇게 좀 명확하게 규정할 필요가 있고, 그렇다면 사실 저는 이제 이번에 이석기 그룹 같은 경우는 명백하게 이러한 범죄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 종북 세력에 봅니다만은, 아까 이제 사회자께서 말씀하셨는데 도대체 우리나라 뭐 종북 세력 숫자가 얼마냐 되느냐, <laughs> 이게 이제 많은 분들의 관심거리 중에 하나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수사기관에 있지 않기 때문에 뭐 알 수 없고요. 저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제 개념 규정에 따른다면은 여하튼 대한민국을 전복해서 북한 주도의 통일을 꿈꾸는 의식적 조직적 활동을 하는 사람들은 한 이삼천 명 정도가 되지 않을까 보고요.
그 다음에 좀 약간 광의에 이제 이 사람들한테 표를 주고 또 통진당의 진성당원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한, 한 이삼만 명, 뭐 이런, 이런 정도. 어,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저랑은 정치적 견해를 같이 하지 않, 않고 또 그런 어떤 대북 소위 포용 노선에 기생해서 어떤 걸 하겠지만은 뭐 그런 부분들까지를 어떤 범, 뚜렷한 범죄 행위가 없는 조건에서 그 종북으로 카테고리를 짓는 것은 전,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종북 세력의 활동 어떤 형태를 한 대략 세 가지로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하나는 같은 이제 과거의 방식이죠. 그러니까 제일 무서운 사람들이고 정말 어, 목숨을 내걸고 어떤 목숨을 버리더라도 북한 체제에 어떤 혁명을 해야겠다, 이런 사람들이 과거에 엄청 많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어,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는 이제 통혁당이라든가, 이거 통혁당은 어, 김일성이 지시해서 만든 남한의 지하당인데, 뭐 이런 거라든가, 아니면 칠십구 년도에 있었던 난민전 사건 같은 경우, 뭐 관련자들이 지금 국회의원 된 분들 계시지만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정전 이후에 북한의 어떤 지시 지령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팔십 년대 이후에 소위 한국에서 그 북한 방송을 듣고 또는 사회주의 혁명 노선에 에, 어, 들어갔다 보니까 우리 민족이 건설한 사회주의 나라가 바로 이웃에 있는데 이 북한하고 연대하지 않으면서 혁명을 한다는 것은 위선 아니냐 해서 이제 엔엘 주사파가 등장합니다. 물론 이 사람들은 처음에는 주력이 대단히 자생적으로 만들어졌지만은 결국엔 나중에 이제 다 북한하고 연결이 되는데, 그 대표적인 지하당이 이제 민족민주혁명당, 이번에 이석기 씨가 그 중요한 간부로 종사했던, 그 외에도 뭐 구십이 년에 발각됐던 중부지역당이라든가 또 구십사 년에 구국전이, 이천육 년에 일심회, 이천십일 년에 왕재산, 이렇게 쭉 사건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그 사람들의 논리 체계로 봤을 때 반드시 북한하고 연계를 해야만이 그 조직의 완성이 이루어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서 어쨌든 쭉 진행이 되었고, 그러나 이것은 이제 시대의 변화라든가 또 공안기관의 어떤 여러 가지 그, 어, 활동으로 인해서 많이 이제, 어, 세력이 약화되거나 체포되거나 해서 이제 상당히 약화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도 이거를 뭐 추적을 해봤습니다만 정확한 어떤 시점을, 어, 알지는 못하고, 다만 그 민혁당이 이, 이 붕괴되고 구십구 년 사건화되면서 어, 그 민혁당에 관련됐던 그런 지하당 인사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물론 전향하지 않은 사람들이죠. 기타 이 조직에는 포함되지 않았던 어떤 여타 주사파들이 이천 년, 이천일 년을 거치면서 민노당에 살살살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다 이제 이천사 년에는 이제 소위 엔엘 주사파가 당권을 잡게 되는, 원래 이제 이건 소위 운동권에서 피디가 만들었던 당인데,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 되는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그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는 종북 지하당, 지하혁명 조직을 통해서 어떤 비합법적인 상황에서 한국 체제를 전복하려고 했던 흐름이 과거에 있었다면은, 최근래 이천 년대 이후의 이 변화는 이 사람들이 단순히 지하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합법 공개적인 정당, 즉 민노당, 지금의 통진당 이런 데 어떤 자기 조직원을 어, 침투시키거나 부식시켜서 뭐 당권을 장악한다거나 또는 뭐 주요 요직, 뭐 사무총장이라든가 뭐 최고위원 이런 것들을 장악해서 어떤 정보를 그 북한에 보내는 이런 방식인데, 이천육 년에 발생한 일심회 사건이 아주 대표적인 사건이고, 당시 그 사무부총장을 했던 최기영이라는 사람이 그 당 대의원 명부라든가 또 당 간부들의 어떤 성향, 노선 성향, 또 어떤 계파 이런 걸 다, 다 이제 북한에 보고했던, 그래서 사건화가 되고 이제 처벌을 받았죠. 그리고 또 왕재산도 역시 이천십일 년에 어, 적발이 됐는데, 역시 이 사람들은 이제 주로 인천 지역을 어, 기반으로 활동했습니다만은 그 당시 야, 이제 국회의장의 어떤 보좌관으로 자기 조직원을 이제 파견해서 그 정치권 정보를 파악해서 이제 활동하다가 역시 이 사람들도 이제 체포가 돼서 했고요. 이번에 이제 이석기 의원도 아직까지 북한과 연계된 확실한 지금 뭐 사실이 발, 밝혀지는 않고 있지만은, 보도에 따르면 어쨌든 다양한 형태의 그 연계가 이, 있다, 있을 것이다, 이제 추론이 나오고 있지만은, 여하튼 이번 이 사람들이 하는 행, 행태를 볼 때 저는 뭐 거의 뭐 백 퍼센트라는 건 좀 그렇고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북한하고 연결되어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왜냐하면은 어, 이 사람들이 어떤 이 국회의원들이 역할 분담을 쫙 해가지고 그 자기들 직접적인 그 의회 활동과 관련 없는 그런 이제 정보를 굉장히 많이 요구를 했고, 또 여러 가지 행태들, 활동들이 그 북한의 구체적인 지시가 아니라면은 어, 있을 수 없는 뭐 그런 부분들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 년대 이후 변화된 지하 조직 논리는 공개 정당의 어떤 이런 표현이 좀 이상합니다만 빨대를 이렇게 꽂아가지고 어쨌든 그런 정보를 입수하고 그것을 어떤 북한에 보낸다든가 이런 활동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이제 그런 형태로 이제 많이 전환이 돼서 어, 활동한 것이 이번에도 어, 드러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뭐 그 외에도 이제 뭐 이런 지하 조직이나 정당을 이제 어떤 발판으로 한 것이 아니라 그 사회단체 같은 데를 이제 통해서 오늘 다른 분이 발표를 하시겠지만은 우리나라에 이제 열세 개의 이적단체가 있는데 다섯 개는 아직도 그 이름을 그대로 보존한 채로 활동하고 있고, 나머지는 구성원들이 이렇게 변신을 해가지고 다른 단체 만들어서 활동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오늘 아마 중점적으로 어, 점검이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사회단체를 어, 통한 활동들도 우리가 이제 좀 심각하게 봐야 될 것 같고, 사회단체가 종북은 아닌데, 일단 전교조나 민노총 자체가 저는 뭐 종북이라고 보지는 않지만은 그 안에 중요한 부서, 뭐 노동위원회라, 그러니까 통일위원회라든가 뭐 이런 파트에 어떤 종북 인사들이 들어가서 그 조직 전체를 어, 자기들 활, 활동 방식으로 이렇게 전환하려고 하는 이런 활동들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이제 뺐습니다만 뭐 사이버상에서 사실 이제 활동하는 사람도 있는데, 결론적으로 다른 어떤 것들보다 제일 위험한 것이 지하에 확실한 어떤 혁명 근거지를 갖고 있으면서 이렇게 공당을 장악해서 이 공당을 어떤 우리 이 혁명의 어떤 전진기지로 삼으려고 하는 이러한 이석기 그룹 같은 것이 우리나라 종북 세력의 가장 크고 위험한 세력이라고 보고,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해서 상당히 저는 좀 뭐 소소한 종북 세력이 앞으로도 발각되겠지만은 하여튼 이게 가장 큰 조직이기 때문에 역사적으로는 이 종북 세력이 이렇게 상당히 몰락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지 않을까, 즉 역사의 한 텀이 넘어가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따 시간이 되면 질문을 하시면 제가 좀 더 보충해서 말씀드리고 시간 제약상 이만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